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플이란 무엇인가? 어, Test of English as a Foreign Language의 약자고요. TOEFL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외국인 대상 영어 시험입니다. 예, 간단하죠. 영어 시험이라고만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영어 시험은 뭐 되게 많잖아요. 토플이 특징적인 게 뭐냐? 영어 사용하는 시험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이라고 하면 speaking writing에서만 사용하나요? 아니에요. reading listening에서도 영어를 가지고 사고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reading listening에서도 영어를 사용을 하는 학습이 되어야 된다는 점, 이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그리고 토플이란 무엇인가? 네, 뭐 미국에서 뭐 다른 해외 대학에서 뭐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하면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시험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학교에서 받는 시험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백이십 점 만점. 이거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마 없을 거예요. 과목별 삼십 점. 이거 있습니까? 모르는 거? 없죠. 그죠? 네, 명문대 입학 필수 자격 요건이다라고 나와 있는데, 어, 이게 정말, 정말 몇 가지의 예외를 제외하고는 어, 대부분은 예, 토플을 꼭 필요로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 가려면 필수죠. 누가 토플을 준비해야 되나요? 이게 뭐 어려운 말들 써져 있는데 그냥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죠. 네. 여러분들이 필요하니까 지금 목요일에 이렇게 늦은 저녁 시간에 피곤한데 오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최대한 많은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준비해야 되나요? 이건 좀 볼 필요가 있죠. 입학 요건, 네, 커트라인 맞춰야죠. 그죠? 지원 자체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두 번째, 유학 준비. 유학 시 생활하고 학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가서 막상 뭐 입학을 했는데, 내가 기숙사 들어갔는데, 거기서 영어가 안 나와가지고 생활이 안 돼. 큰일 나죠. 그죠? 공부가 안 돼. 강의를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생각보다 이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대비가 좀 돼야 되니까 그걸 가지고 대비를 시켜주는 시험이기도 하다라는 걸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토플과 그 실제 들어가서 공부하는 학술적 영어가 이게 그 갭이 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갭을 준비하는 학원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그걸 가지고 좀 대비를 시켜드릴 수 있는 컨텐츠도 좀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영어 실력을 향상을 시킨다라는 것도 이제 하나의 목적이 될 수 있겠죠. 영어 실력을 늘린다라는 걸 그냥 두리뭉실하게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객관적인 목표가 딱 있어주고 그걸 향해 가는 그런 과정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더 명확하고 객관적이고 어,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영어 실력을 늘리는 데 있어서 토플 점수라는 목표가 있으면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확실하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학금의 요건이 되기도 합니다. 이거 장학금 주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경쟁력 강화, 다른 조건 다 똑같을 때 토플이 더 높으면 당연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계속 보겠습니다. 왜 어렵나? 이거 이제 볼 필요가 있죠. 자, 새로운 영역들이 나오기 때문이죠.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에서 사실 speaking, writing만 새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 아니에요. Reading, listening도 정말 새로운 능력들이 측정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수능 공부하시면은 reading, listening을 여태까지 공부를 하셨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수능 어렵죠? 맞아요. 근데 그 수능 reading과 listening에서 출제했던 것과는 다른 영역의 능력들이 측정이 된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토플 reading listening에서도 새로운 문제들을 잘 이해를 해주실 필요가 있겠고, 그리고 이게 좀 모호하다는 거. 자, 이게 이제 제일 큽니다. 아유, 참 모호해, 뭐든지. 예, 출제 방식은 어떻게 되는지, 고득점의 기준은 뭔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말을 해야, 어느 길이로 말을 해야, 어떤 예시를 들어야 이게 이십구 점, 삼십 점이 나오는지, 이런 것들이 다 모호하단 말이죠. 그리고 학습법은 어떻게 되는지 이것도 잘 몰라. 예, 이게 이제 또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최대한 저희가 구체적으로 오늘 잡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보가 부족하다는 거, 이것도 한몫하죠. 네, 어디서 시작을 해야 되는지. 네, 뭐 그냥 뭐 대형학원 가면 되는 건가? 뭐 일단 일차적으로 거기 가서 백 퍼센트 잘 따라갈 수 있으면 목표 달성이 되는 경우들도 있지만, 예, 그게 본인한테 안 맞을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고 그건 뭐 매번 다른 거죠. 자료는 뭘 써야 되는가? 학습 계획은 어떻게 세워야 되는가? 모든 게 모호하기만 합니다. 이 모호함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더 뭐가 있냐면은 이 변동성이 있거든요. 네, 언제 봤을 때는 speaking이 이십이 점인데 그 다음에 봤을 때는 내가 그거보다 좀 더 잘 봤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십팔 점이 나왔어. 이런. 그러니까 어떻다? 굉장히 어렵게 느껴진다라는 거죠. 이게 뭔가 내가 잡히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잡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명확한 거, 구체적인 거, 이런 거 좋아하지. 이런 두리뭉실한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최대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플.